매번 늦어도 이해할게. 누굴 만나니 먼저 묻지 않을게. 고집스러운 내 사랑, 너의 말을 백년이라도 믿고 싶을 테니. 눈 비비는 척 눈물 닦아내고
나에게도 이런 날이 오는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요. 이게 진짜 진짜일까라는 생각도 잠깐 했었는데
네 맘보다 한숨 더 지나쳐도 널 보기 위해 난 사니까
제가 원래 눈치가 없어가지고 못해요, 그런 거.
아침 아홉 시에 미팅한 적 있어요?
미팅은 이게 처음인데요. <laughs>
아, 그래요?
가슴 아파도 웃어볼게. 왜 너만 몰라, 왜 널 지킬 남자를 몰라.
잠시라도 행복을 좀 느끼셨다면 거기에 만족합니다.
전 치마 안 입습니다.
수진 씨 너무 잘 섞는 것 같아요. 오늘처럼 항상 웃는 모습 잊지 마시고요. 파이팅!
에프터스쿨오브락 화이팅!
파이팅!
더 많아 쉽게 보낼 수 없어. 가지마.
우리 이 추억 잊지 말고 계속 영원히 같이 하자. 항상 정말 사랑해.
둘의 우정 정말 너무 보기 좋고 이천칠 년에 그 수능 꼭 잘 봐서 원하는 대학에 꼭 갈 수 있으면 좋겠다. 어, 화이팅!
어, 연지, 수진님, 어, 두 분의 그 감동 어린 우정 정말 평생 영원히 그 변치 않으셨으면 하고요. 원하시는 대학에 합격하시고 화이팅!
날마다 울어도 볼 때마다 행복해. 왜 너만 몰라, 왜 강한 내 사랑을 몰라.